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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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 살려줘. 방향제. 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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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 우와, 진짜 크다. 쿤달에서 샴푸랑 캔들을 시켰는데, 오잉? 쿤달 샴푸는 지금 반년 가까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향기도 좋고 성분도 좋다 그래서 일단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향기는 진짜 좋아요. 근데 대신 시간이 좀 지나면은 정수리 부분에서 약간 냄새가 올라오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도전하는 캔들. 오, 진짜 무거워. 얘는 블랙체리 향으로 한번 사봤어요. 요즘 밥때가 되면 다른 집에서 요리하는 냄새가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향을 좀 잡아보려고 구입해봤습니다. 일본에서 원래 양키 캔들이 되게 저렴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갑자기 가격이 비싸져가지고 쿤달 한번 써보려고. 아! 으! 오. 우와, 진짜 크다. 벌써 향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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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빠, 이거 봐.
응? 너무 큰데?
엄청 큰데? 어, 엄청 무거워. 음, 향도 엄청 좋다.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날씨냐고요. 비가, 비가 오는데요. <laughs> 으쌰.
신기한 괜찮아.
네.
あそこ晴れる。
이쪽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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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 먹구름이 꼈어. 아기 천사 두두가 이렇게 우산 타고 막 내려오는 거 알아?
さんがこう、おちょこになんでなんないの？下から風が吹いてきたら、おちょこになると思う。
<laughs> 내 동심을 파괴하지 말아줄래?
그리고 그体重何キロか知らないけど、計算したら時速何キロで落ちてきてるか。
아기 천사 두두니까 얼마나 작고 귀엽겠어.
俺もちょっと記憶けど、ものすごい速度になるじゃん。そんな速度から防いだら。
하, 진짜 이래서 나는 이, 나 이과 남자 진짜
一回아니거든。
이과였다가 전향한 남자 정말. <laughs> 못하냐? 줘봐. 줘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 이런 거는 공부 못하는 애들이 잘하더라. 펜은 그냥 글자를 쓰기 위해 있는 거야. 그냥 이렇게 도리도리 도리도리 한 거에 있는 거 아니지. 공부 못하는 애들이만 꼭 이런 거 할 수 있더라.
아, 진짜. 꼰대 같아.
진심으로. 나 이거 하는 애들이랑 그 현관 펜이 쓰는 애들을 뭐, 공부 못하는 애들이라고 생각해. 그거만 이렇게 하면서 어차피 읽지도 않고.
그게 바로 나야.
그러니까.
자, 그럼 준비되셨어요?
예. 되셨어요.
<laughs> 자, 적어봅시다.
근데 이거 진짜로 한글이라도 어려운 상황이야, 지금.
뭐가 어려운 상황이야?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러니까 왜 잤어?
아니, 어? 이게 그냥 뭔가 훈, 훈련이야? 자고 일어나는 순간부터 계산하는 거는?
기상, 기상, 기상.
이렇게?
한글 천재가 되기 위해선 필수 관문이야.
아, 예. 자기 전에, 일어나기 전에, 아, 일어나서 바로 자기 전에 한글을 쓴다.
어. 스파르타.
예.
알겠죠?
그럼 더 한국말로 크겠네.
<laughs> 꿈 한국말로 꿔 안 꿔?
가끔 꼭.
가끔 꾸지?
가끔 꼭.
나 나와?
아니, 난 그냥 너 같은 게 안 나와.
자, 됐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예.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밀가루. 어?
맞춘 거잖아요.
너 뭐야?
예.
너 누구야?
<laughs>
<laughs> 너 누구야? 자, 다음. 돼지고기. 너 누구야? 너 누구야? <laughs> 너 누구냐고. 너 누구야? 너 누구냔 말이야. 자, 다음 갑니다. 감자. <gasps>
다 맞추면 앞으로 안 하는 거다.
그래, 다 맞추면 앞으로 안 하는 거야.
음.
오빠가 다 맞힐 때까지 하는 거야.
예.
오늘 모두 정답일 시에 받아쓰기는 이제 졸업이야. 자, 다음. 설탕.
<laughs> 저는 못했어요? 네. 저는 못했어요.
다음, 주방 세제. 제 이 모양 보세요. 주방 세제. 글씨는 잘 쓴다. 세, 세. 자, 다음, 수, 세, 미. 아, 좀 아까워요. 새가 이 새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지! 자, 다음 갑니다.
음,
밀, 페, 용, 기.
음, 음.
에? 밀,
아,
페, 페. 용, 용, 용. 피, 망.
어떤 비만이야? 그 튼튼한, 그 튼땡, 튼땡이라는 그냥 비만이었어요?
<laughs> 아니요, 지금 마트 가는데 뚱뚱한 비만이 왜 나와? 먹는 피, 망.
아, 비만? 아, 예.
자, 다음 갑니다. 두, 부. 아, 좋습니다. 우, 엉. 엉. <laughs> 아, 웃겨. 화장실 휴지.
화장실 휴지.
휴, 휴.
휴, 어떻게 쓰지?
어? 다음, 방향제. 치약.
아, 금세 알아차리셨네요.
음,
다음입니다. 조금 어려워요.
음.
구강 와 청결제. 청결 제. <laughs> 청경채인 줄 알았네. 잠깐만요. 청결제. <laughs> 발음이 이상한가 봐. 청결 제, 제. 아, 맞다. 그것도 사야 되는데. 버, 섯. 어, 아름답다. 보석이요?
벗어?
버섯.
뭐가 다른지?
아, 오늘 그냥 버섯은 사지 말까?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다.
<laughs>
끝인가 보다 아니었어요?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다.
끝인가 보.
끝인가 보다가 아니야? 응?
끝인가 보다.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보다요, 보. 여기까지가 끝인가.
끝인가 보다 이거잖아.
수고하셨습니다. 밀가루 맞았고요.
응.
돼지고기 맞았고요. 감자 맞았고요. 이 설탕은 여기가 틀렸어, 여기.
응. 어렵네.
이거 아주 잘했어.
끝. 이거였던 것 같긴 해.
어, 그걸로 하자.
買っとく？
응.
ね、崩れるの嫌だっていうんだったらそれが一番いいんだよ。
나는 타마고.
ね。
응.
タルタル卵とソースコロッケのやつがある んですけど、わかりました。
어, 普通の卵。
これ、내가 좋아하는 라무네는 라무네가 이거 사면 라무네 안 사도 돼.
음. 쿠키, 일로 와봐.
응?
한글로 쓸 거야?
자기 이름이 못 써놨네?
<laughs> 자기 이름 못 써?
응.